인터넷상에 초등학교 삼 학년 아이가 지은 시가 하나 있어서 보게 되었습니다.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선생님께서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하셨다. 그러나 공짜는 정말 많다. 공기 마시는 것 공짜, 말하는 것 공짜, 꽃 향기 맡는 것 공짜, 하늘 보는 것 공짜, 나이 드는 것 공짜, 바람 소리 듣는 것 공짜, 개미 보는 것 공짜. 그러니까 자기가 공짜라고 생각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적어 놓은 것 같아요. 이 어린아이의 순수함이 우리 같은 어른들에게 참으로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. 공짜가 없다는 선생님과 호연이의 차이가 무엇일까요? 호연이에게는 이 세상에 공짜가 이토록 많은데 호연이가 거명한 모든 것을 공짜로 누리며 사는 사람들이 왜 기쁨이 없을까요? 공짜의 특징은 기쁨 아닙니까? 공짜로 받으면 기쁘잖아요.